추울 때 자전거 타면 오래 못 타. 바람 때문에.
더울 땐 더워서 자주 오래 못 타.
더울 때는 그래도 바람이 이렇게 이렇게 흘러나가잖아.
바람 불어서 괜찮다?
응.
건너요. 건너. 이거 다음 블럭이야.
누구한테 가고 저한테 가. 지금 뭐 하는 거야?
예. 아니, 자전거 타서 춥다 그러셔가지고 귀 시렵다 그러셔가지고 미국 같다 여기 되게.
뭐 하는 건지 알려줘.
미국이니까요.
다리 좀 찍었어 이런 거?
예.
아, 개떡이 너무 많아. 안 치는 거야? 저 공항까지도 가나 보다.
어디?
공항.
아,
공항 갈 때 우리 대중교통 타볼래?
이제 오늘 저녁부터 이제 하나씩 만들 거야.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쓸데없는 것만 잘라내고 쭈르륵
어. 어. 이 건물인데 저쪽에 있나 봐.
앞에 보고 빨리.
왜 빨리 가라 그래?
아니 뭔가 거시기.
어우. 우리 스타트 타고 가보자.
스턴트 타워? 그게 뭐야?
여기에서 제일 유명한 커피집. 일로 가면 돼. 일로 쭉 가서 스탬프타운에 갔다가 그다음에 여기 서점을 가보자.
지금 현재 위치 찍어봐.
여기.
아직 쭉 가야 돼. 그러면
아, 여기 스탬프타운 여긴데 일로 꺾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지금 쭉 가는 거야. 지금 우리 지금 이쪽 가는 거야.
이렇게야?
지금 여기 잠깐만.
이렇게 올라왔잖아 우리가 방금.
그랬어?
그래도 웃지요. 1년 여행해야 되니까 같이.
<laughs>
이런 걸로 힘 빠지면 못하죠.
집에 가야지 그럼. 이틀 차인데 지금 집에 가고 싶다는 얘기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몰라.
<laughs> 그 어디서도 이렇게 빨리 집 얘기 꺼낸 적이 없는데.
<laughs> 그러니까 우린 곧 적응할 거야. 그렇지 않아?
맞아? 건너면 안 돼?
건너.
아까 법규를 지키자더니?
건너래 자기가.
내 말이 그 법이라서?
예. 나 뭐 어쩌라고?
녹화하지 말고 오빠가 잘 들어달라.
알았어. 여기 어떤 곳이에요? 여기.
포틀랜드에서 제일 유명한 커피 로스터리 스텀프타운에서 핸드폰을 떨어뜨렸습니다. 아, 나 이 커피 글렛 좀 떼버릴까? 사진 찍으면 다 분홍색이 요만큼 이렇게 나와 있어.
그러니까
지금 떼면 너무 아까워. 좀만 더 있을래.
와, 사람들 많다 여기. 뭔가. 멋진데요?
허리춤에다가. 여기 이렇게 추천사스럽게 써주는 게
오프라인의 감성이 촉촉한 곳이야.
포틀랜드 관광 오면 다들 한 번씩 들리는
한국 여행책.
북한 여행책들
오, 어떻게 간대?
보고 있어.
한국 요만큼이고 지금 이거 전체가 일본. 이게 한류의 현실이다. 왜 이렇게 북한 가는 법에 관심이 많죠?
관광 자체가 아니, 나는 누구도 갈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다른 나라는 관광으로 갈 수 있다고 하니.
그렇죠. 외국인들은 많이 간대요. <laughs>
잘 만들었네. 고맙습니다.
MOD, please call 1488 for customer service. MOD, please call 1.
괜찮아요?
괜찮아요?
비슷하게 들린다.
응.
핵생.
언제부터 날 미행한 거야? 자네의 장인이신.
이거 약간 꽈띠쭈 책 같다.
예.
아, 강가에서 해? 마켓에?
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 H마트에 왔어. 아, 고구마도 있고 순두부 키트. 여기선 먹고 싶은 걸 하나씩 사도록 하자. 나는 하나쯤 비상으로 사놓고 싶어.
짜파구리나 뭐.
짜파구리로 살 거야? 1.79.
도착한 지 이틀 만에 향수병을 이기기 위해서 이렇게나 이렇게나 내가 이런 사람이었나 싶다.
뼈해장국 시켜 먹을래?
좋지. 맛있지.
그냥 종합적으로 아시안 거만 집중적으로 갖다 놨나 보다.
이것만으로 우리 여기 성공적인 것 같아. 12불. 15,000원? 미국 물가 고려했을 때 아주 좋습니다.
Thank you. 우리 집 어디야 근데?
다 왔어, 우리 집. 저 테이블 있는데.
네.
아니. 자, 미국 점심, 첫 점심. 도련님 도시락.
아, 밥이 너무 많아 근데.
내가 다 먹을 거야.
알았어.
날이 좋으니까 기분이 좀 좋아졌나 보지? <laughs> 가요. 날씨 진짜 좋네 또.
예.
갑자기 이렇게 또 갠다고? 지금 어디 가는 거야?
여기 Saturday 마켓이 있다고 해서 가보려고.
토요장터.
그렇죠.
멋쟁이 같은데
아,
누가 귀여워?
저거 봐. So cute.
저 흥겨운 소리가 나는 곳으로 가볼까요? 도착한 듯. 저희가 Saturday Market이에요.
예.
오.
저는 술 먹고서 다니면 안 된다.
뭐 하고 다니면 안 된다고?
술 먹고 다니면 안 된다.
아, 그래? No alcohol. 여기가 맥주 축제네.
아마 요쯤에서 할 거야. 저 이렇게 이렇게 볼래.
그래요, 가요. 추나요법이잖아요. 추나요법이요.
길거리에 살 수 있는 건지 몰랐어.
그냥
조각한 거 아니야?
거의 모란 오일장 느낌인데요. 유튜브에서 꽤나 봤지.
편집은.
어.
토요시장, 모란 오일장 같고 사람이 많다.
분위기가 좋잖아, 그래서.
드디어 좀 여행 온 것 같아.
약간 나 걸어서 세계 속으로 기분이 난다니까, 약간 지금 좀.
저건 다 드럼 때문이야. 한입 포실?
예. 좀 이쪽으로 해서 돌아가 볼까 한번?
그거 Best, best fried chicken.
어? 이거 누가 하는 거야 이거? 세이프웨이 가보는 중. 우리 오늘 되게 별거 안 했잖아.
별거 안 했지만 부지런했어.
그런가? 우리 아침에 무슨 명분으로 나왔지? 아, 그냥 다운타운 구경한다고 나왔었지? 그지?
응.
아, 나름 뭐 했네.
많이 했어.
응, 걸어서 구경하는 그런 코스는 꽤나 에너지를 소비하는 그거지.